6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음악 시간이에요. 오늘은 경토리의 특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경토리의 특징을 알아보고 나서 제주민요 몇 가지를 함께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28쪽부터 29쪽을 펴주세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함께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토리라는 말을 배웠어요. 토리란 지역마다 드러나는 민요의 특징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교과서 29쪽에 보면 지도가 나와 있죠. 그래서 지역마다 민요의 특징이 다르기 때문에 그것을 부르는 이름도 다른데요. 지난 시간에는 황해도와 평안도 지역의 민요의 특징을 담은 수심가 토리에 대해서 배웠어요. 이번 시간에는 서울, 경기도, 충청도 북부 지역에서 전래되는 민요의 음악적 특징인 경토리와 또 제주민요 몇 가지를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경토리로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도라지 타령이 있어요. 도라지 타령을 듣고 경토리의 느낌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심심산천에 백도라지 한두 뿌리만 베어도 대바구니 철철철 다 넘는다. 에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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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야라 난다 지워자 좋다 얼씨구 좋구나 내 사랑.
다 들어보았나요? 보통 민요의 경우에는 경쾌하거나 혹은 삶의 힘듦을 담은 슬픈 가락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런데 도라지 타령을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을 받았나요? 맞아요. 밝은 느낌이 주로 드는 곡이었죠. 경토리의 경우에는 대부분 밝은 느낌의 곡들이 많습니다. 또 경기민요는 주로 굿거리 장단이나 빠른 세마치 장단을 많이 쓰는데요. 굿거리 장단이 어떤지 한번 감상해 봅시다.
굿거리입니다. 덩기다 쿵 더러러러 쿵기다 쿵다 경기다 쿵 더러러러 쿵기다 쿵다 덩기다 쿵 더러러러 쿵기다 쿵다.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부려서 무엇하나 인생 일장 춘몽인데 아니나 보지는 못하리라.
경쾌한 느낌이 들면서 흥겨운 느낌까지 나지요. 경기민요, 즉 경토리의 특징은 주로 밝고 흥겨운 가락을 특징으로 합니다. 또 대표적인 경토리 곡 중 하나인 창부타령을 감상해 봅시다.
아니 아니 오지는 못하리라. 사랑 사랑이라니 사랑이란 게 그 무엇이냐. 알다 가도 모를 사랑 있다가도 속는 사랑 오목조목 팔들 사랑 왈칵달칵 싸운 사랑 부활삼경 깊은 사랑 공사야 달 밝은데 이별 아닌 그린 사랑 이내 다 녹이고 지긋지긋이 애핀 사랑, 남의 정만 뺏어가고 줄 줄 모르는 얄민 사랑, 이 사랑 저 사랑 다 버리고 아무도 몰래 단둘이 만나 소근소근 웃는 사랑. 얼씨.
우리가 이전 시간에 배웠던 수심가투리의 경우에는 떠는 소리라든지 아니면 꺾는 소리와 같이 시김새가 많이 들어간 반면에 이제 경토리 같은 곡들 중에 대표적인 창부타령을 들어보면 소리가 크고 높은 음이 많이 사용이 되면서 이제 어떤 시김새와 같은 효과음보다는 주로 지르는 소리처럼 조금 고음 역대를 많이 사용하거나 시원시원하게 노래를 부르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토리는 우리 수심가토리가 레미솔라도를 대표적인 오음으로 하고 라음에서 떠는 소리를 냈죠. 근데 경토리 또한 주로 쓰는 오음이 있고 이 오음을 고루 사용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솔라, 도레, 미를 사용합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경토리를 넘어서 제주 민요를 한번 감상해 볼 거예요. 제주도가 아무래도 육지와 떨어져 있다 보니 그 지역의 특징적인 문화가 많이 발달되어 있는데요. 그것이 노래에도 굉장히 잘 나타나 있습니다. 노래 가사에 사투리가 많이 사용되어져 있고 그 지방의 특징인 향토색이 잘 드러나는데요. 대표곡인 멜 후리는 소리, 멸치 잡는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엉허야디야 엉허야디야 어그여 디여 방에여 엉허야디야 통깨 고랑은 눈 검은 여로 엉허야디야 석계 고랑은 소여고틀로 엉허야디야 당선에서 멜발을 보고 엉허야디야 망선에서 후림을 놀아. 엉허야리야.
자, 느꼈겠지만 가사의 내용이 이해하기가 어렵죠? 그 지방에 사투리가 많이 사용돼 있고 또한 이제 멸치를 잡을 때 우리가 일노래로서 사용이 되어서 어야 디야 하는 것처럼 계속 받는 소리가 반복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곡 더 들어보도록 할게요. 바로 너영나영이라는 곡인데요. 동영상으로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하여튼 자리만 비우면 제 얘기예요. 그쵸? 그래서 저 그냥 갈라다가.
같이 하세요. 너영 나영 둘이 둥실 놀고요. 낮에 낮에 밤에 밤에 나 상사랑이로구나.
아침에 우는 새는 배가 고파 울고요. 저녁에 우는 새는 님 그리워 운다.
너영 나영 둘이 둥실 놀고요. 낮에 낮에 나 밤에 밤에 나 상사랑이로구나. 백록담 올라갈 땐 누이 동생 하더니 한라산 올라가니 신랑각시가 된다. 너영 나영 둘이 동실 놀고요. 낮에 낮에 나 밤에 밤에 나 상사랑이로구나.
저 달은 둥근 달 산 넘어가고요. 이 몸은 언제나 님 만나서
하시고 너영 나영 둘이 동실 놀고요. 낮에 낮에 나 밤에 밤에 나 상사랑이로구나. 우리 집 서방님은.
자, 우리가 아까 들었던 메루리는 소리에 비해서 노래 가사가 이해하기도 쉽고 또 감정적으로 느껴지는 바가 더 많죠. 제주도의 경우에는 특이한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이제 육지와 떨어져 있다는 점에서 그 지방의 향토색이 잘 드러나는 노래가 있는 반면에 또 육지에서 들어온 이런 현대적인 노래도 있다는 것이 또 다른 특징입니다.
오늘 우리가 지금까지 경기 민요인 경토리 그리고 제주 민요의 대표적인 곡들을 감상하고 특징까지 정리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메나리 토리와 육자배기 토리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